당신의 돈, 정말 당신 것이 맞습니까? 은행이 파산하면 사라지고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동결되는 돈, 이게 정말 내 돈일까요? 오늘은 비트코인 셀프커스터디, 그리고 진짜 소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처음 비트코인 self-custody를 접하면 많은 사람들이 불안함을 느낍니다. 내가 이걸 제대로 보관할 수 있을까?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지? 이 불편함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이 감정의 정체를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건 실제 위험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수십 년 동안 국가 시스템에 의존하도록 길들여져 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줄 거라고 믿어왔습니다. 국가는 당신을 보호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당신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법. 언뜻 보면 우리 돈을 지켜주는 제도 같죠. 하지만 실제로는 모든 금융활동을 감시하고 당신의 자산을 언제든지 동결할 수 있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게다가 매년 조금씩 벌어지는 인플레이션. 아무도 고지서를 보내지 않지만 그건 조용한 수탈입니다. 당신의 통장 속 돈은 매년 슬금슬금 도둑맞고 있습니다. 일본 우체국만 봐도 권리 소멸된 예금이 매년 수천억 원씩 국가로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국가가 말하는 보호의 실체입니다. 진짜 소유란 뭘까요? 누구의 허락도 없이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것. 이게 진정한 소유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이 은행에 넣어둔 돈은 어떨까요? 은행이 파산하면 날아갑니다. 정부가 동결하면 꺼내지도 못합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내면 돈의 가치는 줄어듭니다. 이건 내 돈이 아닙니다. 그저 국가의 자비에 기대어 잠시 점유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한국은행이 돈을 찍어낼 때마다 당신의 통장 잔고는 실제 가치가 줄어듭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말합니다. 그래도 은행에 두는 게 안전하지. 어리석게도 도둑에게 감사하며 사는 거죠. self-custody가 복잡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단 하나. 우리가 평생 남에게 맡기는 법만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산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관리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기술입니다. 사유재산에 대한 존중은 문명의 기초입니다. 당신이 번 돈을 누구의 허가도 없이 당신 뜻대로 쓸 수 있어야 진짜 자유입니다. 비트코인 self-custody는 그 원초적 권리를 되찾는 행동입니다. 이걸 피하는 순간 당신은 국가가 설계한 금융 감옥 안에 갇히게 됩니다. 당장은 편해 보일 수는 있어도 그 감옥의 문은 안에서 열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진짜 소유권을 갖는 순간 국가는 당신을 완전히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는 비트코인을 두려워합니다. 당신은 반드시 self-custody를 배워야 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의 자산은 누구의 것입니까? 은행의 것입니까? 국가의 것입니까? 아니면 진짜 당신의 것입니까? 이제는 선택할 시간입니다. BTC 모아였습니다.